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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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Finish?
어, go.
오케이.
들어왔고요. 야, 시프트 누르고 옆으로 아니면 아니면 그냥
하지 말고.
L.
누르면서 쏴.
L.
전 저는 그냥 shift 누르면서 이게 버릇이 됐어요. shift 누르면서 쏘는 게.
누르면서.
네.
뭐야? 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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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여자 유저 있어?
여자도 있어요.
여자 많아, 여자 많어. 야, 여자 방송하는 애들 많어.
아니,
못잘 생긴 애들.
아 그래요?
진짜 김치녀들.
막, 어, 막 식빵, 식빵 처먹으면서 막 게임해. 막 이런 데서 막 Do you know 김치? 막 이지랄하고 있어 여자들.
어,
어.
Hey, do you know 김치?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우리나라 여자였어.
생긴 건 어디 새우젓 나게, 새우젓 냄새 나게 생겨가지고.
Do you know cheese?
그래, 한국 여자 있다니까.
새끼 앉아있네 이 새끼.
Do you know 바퀴벌레 튀김?
와.
아이씨, 새끼 세븐틴 오늘따라 이게 오버하냐.
재밌잖아요.
<laughs> 기분 up돼 있어.
뭔가 재밌어.
좋아. 야, 타, 오늘 좀 가야 된다. 탑텐. 탑텐을 못 갔어 오늘. 뻘짓거리 하느라고. 어?
제대로 하죠, 진짜로.
절대 나 때문이 아니에요, 근데 알죠?
거의 니 때문이야 새끼야. 뭘 니 때문이 아니야 이 새끼. 뭐 말 가지고 가졌어 병. <laughs>
나, 나 때문이 아닌 것 같아.
<laughs> 형, 형, 저랑 같이 떨어졌네요.
지 파이브.
형, 거기에서도
경찰차 타고 와.
나 이, 이포인데?
경찰차 타고 오라고.
오, 집 있다, 집 있다. 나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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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경찰차를 어떻게 구해요, 형?
저 반대편 있잖아. 어, 지붕에 또, 아, 또, 또, 또 지붕이야. 아이, 진짜, 씨발, 또, 또, 또 피 달았어.
나 에프 포, F,
<laughs>
존나 짜증나네, 진짜.
나 에프 포, 에프 포. 어?
형.
너 안에 있냐, 혹시?
아니요, 저?
저 안에 있는 거 너 아니냐?
오! 아, 나 큰일 났다.
저 아니에요, 형.
아, 제발.
형, 저는 경찰차 타고 왔죠.
여기서 타고 왔어?
예.
저 새끼 죽는다.
왔어? 이 새끼 왜 안 나오냐?
빨리 와요, 형. 형, 그냥 빨리 와요, 경찰차 타러.
뭘. 하나 죽였고.
아, sorry, sorry, sorry.
로로! 안 죽었네, 저거?
형, 그냥 오면 안 돼요?
가까이 누구냐? 저 안 죽었어, 저거. 저 새끼 안 죽었어. 야, 나 가까이 있는데?
이거 형 아니에요?
어, 나, 나. 어로로!
<laughs> 뭐예요?
가고, 내치고.
오, 나, 나 죽을 뻔했어. 어.
어딨어요?
뭔데, 아이템이?
저요?
응.
여기 에프 포.
에프 포면은 내가 아는 곳이겠구만.
에프 포에서 뭐 보이냐?
집 안에 있어요, 지금.
아, 거기요? 알아요.
온다.
갈게요.
안 돼, 안 돼. 에템아, 거기.
어! 아, 나 죽었어.
그럴 것 같았어요.
어.
아, 총 먹었는데.
대충 예상했어.
총알.
그 총 먹으면 뭐해? 쏠 줄 알아야지, 임마. 아, 형 하는 거 봐, 이번 판.
<laughs>
빨리 <laughs> 나가서 형 하는 거 빨리 관람해. 새끼 뭘, 맨 죽으면, 아, 막 이지랄만 하고 있어. 총 먹으면 뭐하냐?
아니, 총을 먹었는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쏴야지, 임마.
얘 온 게.
아이씨, 귀는 밝아요.
일단 바로, 바로 들었는데 총알 이게 안, 안 채워져 있잖아. 그래서 죽었네. 아.
근데 내가 오늘 만만 형보다 킬 더 많이 했는데.
<laughs> 그건 그래.
<laughs>
인정해야 돼.
응,
아 이거 나 나 형 형들 아 이거 형 일단 하고 있어요. 나 이거 리니지 시간 삼십 분 남은 거 써야겠다.
응, 수고 와.
Hello man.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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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me. 죽이자, 빨리.
아 존나 재밌네.
형이 죽이세요, 내려서.
아침까지 할 것 같아 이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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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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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잠갔어요, 죽여요. Hey, join us.
해.
Hey, ride a car, ride a car. Hey. 차 타라니까는 말 안 듣다가 결국에는.
아, 안 죽네. 왜 이렇게, 왜 잘 피해? 어? 해. 왜 이렇게 잘 피해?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피하지? 내가 못 쏘는 건가? 아, 나 잘, 잘 도망간다, 저 친구.
Hey, ride a car, hey. Come on, come on. Hey, hey. 타라고 이 새끼.
와, 존. <laughs> 야, 이 새끼 뛰는 거 봐. 완전 개구리 고난이야.
개구리 고라니. 형 그냥 버리죠.
어, 알았어, 가자. Hey, sorry.
Fuck you.
너 어디냐?
저 거기 캠핑카.
캠핑카? 오케이.
뭐야? 밖에 어 박경호 아니죠 이거.
나 아니야, 아니야.
아, 야 들어와. 야 권투 쌈냐. 아, 야 그러지 마. 누구야?
한국인이야?
어, 여자네.
어, 여자다.
헐.
같이 하자.
아. 뭐라고?
죽여버리고 싶다.
같이 하자고. 야, 너, 너 총 든 거 너야?
그래요. 아, 저 칼 들고 있는데요?
어, 같이 하자. 어, 같이 해요.
그래요. 같이 해요.
어,
아, 한국인이네. 이거 차 몰래 훔쳐가려고 했는데.
같이 타야지.
그럴 것 같았어요. 죽일까. 좀 이용해 먹어야 되지 않아요? 근데?
어, 가자, 빨리.
먼저 타요.
아 잠깐만. 님 몇, 님 몇 살이에요?
스물세 살이요.
아 말하는 게 어눌한데? 조선인인데 이거? 조선족이야 이거.
말하는 게 좀 이렇게 어눌해요, 왜?
저 죄송하지만은 조선족이세요?
아니요, 스물세 살인데요.
혹시 거기, 거기 북쪽 평양이에요?
아니요. 얼굴 보면 죽일 텐데.
<laughs>
<laughs> 목소리만 듣고 너무, 어, 평가하지 맙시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이 정신 나갔죠?
정신들 스물세 살 진짜로 하고 있어?
아닌데. 스물세 살 아닌 것 같은데. 귀엽다. 스물세 살 안 같아, 목소리가.
헐, 왜 그래요? 니하!
이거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빠 믿어.
<laughs>
오빠 믿어. 꽉 잡아.
오빠 믿을게요.
꽉 잡아.
오빠 달려.
뭐야 이거. 오빠 손을 왜 잡아? 뭐야 너 오빠 손 왜 잡아?
네?
아, 미안해.
님 스카이프예요?
네, 해요.
얘를 근데 얘를 스카이프 방에 초대해도 될까요?
근데 지금 토크온 중이에요. 같이 하실래요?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버려, 버려, 버려. 어, 애가 애교가 없어. 목소리에 소울이 없어.
영어는 있는데 소울이 없어요, 얘가.
어,
우리 어디 가고 있냐?
앞에 차 있다. 앞에 차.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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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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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알아, 알아, 알아.
서울 서울애가 아니네 일단.
꽉 잡아!
일단 서울애가 아니네.
일단 서, 일단 지금 동네가 강원도죠?
<laughs>
그치? 서울 여자 아니지?
님 죄송한데 이북분이에요?
예.
이상한데? 강원도 맞는 것 같은데요?
서울 애가 아니야. 딱 말투 보니까는 딱
저기요 님아.
왠지 목소리가 걸걸한 게 욕 좀 할 것 같아.
아, 형, 얘, 얘 튕겼네요.
아, 없어?
예.
아, 언제 튕겼대, 이년?
튕기 아니네, 얘 바로 내렸네.
내렸어, 아까.
찔까봐.
어, 차 터질까봐 내렸어, 이거.
병신.
아까 내렸어, 아까 내렸어. 내 생각엔 아까 차 터질까봐 내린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요.
어, 어. 근데 검등 꼬라지 보니까 게임도 잘 못할 것 같은데.
음, 대가리가 없어요. 컴뱃 나이프 들고 다녀. 어, 우리가 너무 쏜다! 어머니!
야, 십이 퍼센트, 구 퍼센트. 기름 없다.
아, 어머니, 아버님, 아.
사 퍼센트.
저 피 달았어요.
피달았냐?
예.
야, 살살 벌어라.
아니면 그 레토나가 얘랑 팀이었나?
그렇게 게임 잘하는 애는 같지는 않더라고. 어?
딱 봐도 김치녀.
아니, 김치녀건 뭐 젓갈력은 상관없는데 딱 보니까 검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모자도 그냥 하이바 안 쓰고 야구 모자 쓰- 야구 모자 쓴 거 보니까 게임을 잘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어눌하게 뒤집어서
아이고, 불- 불안하다. 차 터질 것 같은데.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뭐냐? 나이스. 서- 설거지 오지고요.
쩔었고요, 설거지.
뭐가? 스카이프 초대해달라고? 아니 무슨 여기 뭐? 탁구공원이야? 게임을 해야 초대를 하지. 어?
그니까요.
내일 초대해줄게 내일. 에? 내일 깔고 말해. 아 톡에 막 아, 아, 아우 역시 그냥 너 건너는 거 보니까 거의 양학선이야.
아, 미치겠다. 아,
스카이프에 사람 네 명 정도 있으면은 머리 아파.
이성윤 성대모사? 갈 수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봉골레 하나?
샷건 하나 들을까?
아, 만약 이게 리니지 낚시 켜놓고 이게 돼요? 안 되지.
몰라, 나 안 해봤어.
안 해봤어?
되겠지?
자, 오늘의 무도다.
되겠지.
뭔가 아닌 것 같아.
그거 안 되겠냐?
안 되려나?
봉골레 하나. 빨리빨리 아니냐? 개소리?
그거 탈 거야?
예.
와, 마 총 오지네. 총 오지게 많네.
음. 기름 뺐어. 기름 빼고 빼고.
형 T 누르고 봐봐요. 진짜 음주운전 같지 않아요?
음, 진짜 스릴 있다. 안에 T 눌러서 안으로 보면이
진짜 또라이 같다 운전이.
차 경찰차 하나 있네. 뭐지? 걸로 갈 거야?
네, 이걸로 가야죠.
경찰차?
예.
Let's go. 열일곱 살 뭐라고?
이웃사 어디에 있는 뭐, 뭔 말이에요?
열일곱 살 어디 있냐고? 지금 같이 게임하잖아, 야. 세븐틴이랑. 응? 저 파밍.
음.
여기선 기름만 빼줘요.
안 되나 보다. 프로그램 나오.
뭐가 안 돼요?
리니지 키고 안 되나 보네.
안 돼?
안 돼.
뭐 안 될 수 있죠. 형 여기 하이바.
안 되네.
아이 봐.
가방이 없어요. 가방이. 못 탈 거냐?
가방 여기 있어요.
난 갖다 놨는데 왜 안 보였지?
안 보일 수도 있죠 뭐. 잘 안 보이니까.
경찰차 하나 탈 거야?
아니요 아니요. 경찰차가 좋아요.
경찰차?
예.
음, 지금은 목소리가 들리지, 세븐틴. 음, 같이 이거 컴퓨터 하느라고 있어요.
크게 들릴걸요?
원래는 내가 톡 뭐하냐?
<laughs> 아이 저 지도 오느라. 원래는 왜요?
원래는 컴퓨터 여기 왼쪽 톡 컴퓨터가 따로 있어가지고 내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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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해둘게. 응, 너 타기 편하게.
<laughs> 완벽해요 형.
어.
자 일단 F, 예, 컨트롤 삼 한 다음에 다시 컨트롤 일로 오고 트렁크 딱 연 다음에 기름 다섯 개 있죠?
죽으면은 하이.
좋고요.
기름 오진다이.
만수르 아들 됐고요 지금.
음, 기름 오져요.
저 여자 아직도 살았어요?
몰라요? 형은 T 누르고 있어요.
아까 여자 내렸어. 오늘 차 터질 것 같으니까 바로 내렸지, 여자.
죽여야지. 내려 내려주고.
근데 알고 보니 저, 저 진주엠이 아까 그 여자하고 진짜 반전이다.
<laughs>
오빠 나야 하면서 막 나 사실 강원도 정선이야 하면서.
아 감자녀.
옛날에 내 친구가 헌팅을 했는데 걔 강원도 여자였는데 그 거기 거기 바다 놀러 가서 헌팅했는데 강원도 여자였는데 그 막 뭐 서울 애들은 막 뭐 하냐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내 친구가 물어본 거야.
응, 응. 서울 애들은 뭐하니?
예, 뭐 하고 노냐.
원래 어 나도 그랬어.
예, 어렸을 때 스무 살 때 내 친구가 그 여자애한테
음, 음, 음. 뭐야 이거? 사람 있다.
잠만요 형.
사람 있다.
사람 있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일단 죽여.
저기 시차 하나 있고 보따리 하나 있는 거 보니까 멀쩡한 차야?
차 버리고 왔나 본데.
아무것도 없는데?
네, 스파크 없어요. 어 기름 있네. 기름 챙겨가야지.
또 기름 챙겨? 그
네, 기름 여섯 개다.
잠깐 지 팔, 지 팔. 어, 이거 탑텐 나오는데?
나왔죠 이미.
그치?
예.
차 두 개 타고 가라고? 아, 차 두 개 가면 안 돼. 같은 차 있어야 돼. 내가 또 저는 운전 잘 하죠. 저는 이게 어린 친구한테 맡기는 거지. 야, 차 밖으로 갔다 오자. 바, 다 다시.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벌써 육십칠 퍼센트인데?
<laughs>
유턴해. 다시 밖으로 가게. 차 돌, 차 돌려놔야지. 트럭이 두 개 있냐?
그러게요. 둘 다 버리고 왔네.
그러니까.
쓸모없는 놈 진짜.
근데 저 트럭이 좋더만.
왜요?
바로 총 차끼리 만났을 때 저 뒤에 바로 뒤로 타가지고 컨트롤 삼 번 눌러서 뒤에 타- 타가지고 바로 쏘더만.
그건 괜찮죠.
어.
차 안에 타서 총을 쏠 수가 있어?
저 트럭은 뒤에 타가지고 짐칸 픽업 트럭 있잖아.
아, 아,
갑자기 컨트롤 삼 번 나면 뒤로 가거든. 뒤로 타면서 바로 쏘더만 영화처럼.
네.
차, 차 밖으로 온 거지?
예.
육십 퍼센트야. 지금 이 지팔, 지팔. 이걸 야, 기름 옮겼어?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비켜봐요.
나 뒤에 타 있을게. 비켜?
컨트롤 사, 컨트롤 사, 컨트롤 사, 컨트롤 사.
어? 뭐라고? 컨트롤 사 번?
아, 컨트롤 이 해도 되는데.
컨트롤 이?
예.
그니까 기름 옮겼어.
기름 조금씩 옮기려고요.
아, 일단 기름 옮겼어? 옮기고 있어?
예, 기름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니까 트럭에서 옮기고 와. 이거 뭐 무조건 탑 텐이네. 어?
지금 몇 명 남았지? 못 모르겠다.
응. 지팔. 가스 들어오는 거 봐라. 어? 어? 어, 누가 봉사했다. 봉선이 어서 와.
아이,
Airdrop!
아니 그러니까 그 막 이렇게 그러니까 헌팅해서 술을 먹다가
강원도까지 가서.
아니지, 아니지. 대천에서 대천 해수욕장에서 술을 먹다가 이제 막 서울 애들은 뭐하냐 막 이런 얘기가 나서 그래 내 친구가 궁금해가지고 강원도 여자애들은 그러면은 강원도 애들은 뭐하고 노는데요 막 이랬어요.
응, 응.
그 여, <laughs> 여자애가 하는 말이 감자 캔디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그 존나 웃다가 그럼 남자애들은 뭐 하는데요? 소꿀지요 이러는. 아 근데 진짜 예.
나도 근데 제주도에 제주도에 있을 때는 그랬어. 이 서울 애들이 뭐 뭘 하면서 노는지 상상이 안 가.
그러니까 이게 클, 클럽이나 나이트 가고 이런 거를 모르는 거야 걔네는.
<laughs> 이게
맞아.
걔는 진짜 감자 캐고 막 속 굴고 막 이러면서 논다는 거야 막. 그거 듣고 존나 웃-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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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총 쏠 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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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얘 하체하고 상체를 따라와봐요.
나 버그다.
<laughs>
뭐야? 어, 이거 십구 세 거래야겠네. 너무 잔인하다. 골반이 돌아가네. 어? 에어대가 떨어졌다.
어,
어?
들었어요?
에어대 떨어졌어. 연기 피어오른다. 나도 제주도에서 서울 남자들, 아, 서울 여자들 놀러 와가지고 막 서울 맞췄으면은 진짜 막 다들 안 좋아하고 그랬지.
예, 예.
주방 애들 서울 맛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삼 대 삼으로 놀았는데 한 명만 괜찮고 두 명이 완전 그냥 별론 거야.
폭격각이다, 폭격각이다, 폭격각이다!
이 근처 떨어질 것 같다.
좋됐다.
야, 좀 차, 차 좀 세워.
네, 되었어요.
어, 세웠지?
네.
어, 그렇지.
형 방금 폭격 떨린 소리 들었죠?
어, 그 뒤에 있었어.
아, 폭격 안 맞으려다가 차가 폭격 맞을 뻔했다, 진짜로.
그러니까 진짜 서울 애들은 이해를 못 하는 거죠. 그게 말이 되냐고 막 그랬었지.
맞아, 전라도 나주에서도 맨날 영산포여가지고 맨날 홍어만 먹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걔네가 뭐 자기네들은 막 동네에 통틀어 갖고 클럽이 하나 있대. 갈라면 막 버스 타고 막 사십 분 막 이렇게 나가야 된대.
어이씨, 깜짝아.
근데 갈라면
클럽이 없어. 제주도에서 서귀포에도 한 대 있었고, 제주도에 두 개, 세 개 정도 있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엄청 많은데 걔네는 이제 통틀어서 한두 개가 있는 거야. 한번 갈라면 아주 난리 난대.
야, 내 여드라 뭐 하고 있었냐?
에, 뭐 그냥 가방 이천짜리 하나 드실래요, 형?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나는. 좋은 강은 뭐, 뭐해. 어차피 이미 죽으면 흙인데.
죽으면 가죽, 가죽만도 못해요, 형.
어, 나 키, 킷이 하나 있다는 게 든든하지, 뭐.
맵이 작아졌구만.
잠깐. 에이치유. 차 바꿔, 바꾸고 싶은데 바꿀 데가 없구만. 어? 뭐야, 저기 없다. 안에 아무도.
하세요, 형.
바꿔?
네.
기름 필요 없지?
기름 다 가져왔어요.
다 가져왔어? 어.
여섯 통. 트렁크 봐봐요.
아, 나 너 가방 이천짜리지?
예.
그러니까 기름이 들어가는구나. 야, 무슨 가방이길래. 석유통을 여섯 개나 들어가. 무슨 가방이길래.
대단해요, 가방이 참.
어, 가방이 거의 고무줄인가 봐.
당연히.
자, 은폐 은폐 들어갑니다. 완벽하다. 은폐 은폐 됐다. 내렸다가 다시 타기. 아, 만만요 이제 화장실 갔다 오셔도 돼요.
거의 뭐 탑텐이네. 어?
예, 끝났죠. 지금 삼십 명 남았어요.
어.
그러다 죽는겨.
가스 온다. 돈가스 온다. 가스, 가스. 이?
가스, 가스, 돈가스 맛있고요, 맛있어요.
온다, 해. 뭐야, 사람 있나? 여기서 난 거 아니었어, 연기?
예, 사라졌나봐요.
이십네 명이다. 이십사 명.
예, 형.
부스터. 야, 부스터 막 써도 좋다, 이? 어?
그쵸?
세븐틴. 기름이 많으니까. 왜, 왜 내렸다 다시 사는 거야? 아, 신호 끌라고.
시동 끌려고, 시동. 예.
지육. 완전히 여기 최종 지역이네. 어? 관제타.
그쵸? 형, 내려봐요.
왜?
여기 에이드 키트.
있어?
이거 줄 테니까 버텨요, 형. 독가스 올 거예요.
독가스 이제 오니까 버티라고?
예, 좀 이따가.
그치? 오케이, 알았어. 내가 먹으라면 잘 먹지. 티셔츠, 티셔츠 없는데 쪼, 쪼갤까?
과연 사람들이 올 것인가? 음. 내려서 총알 한번 갈고. 오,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온다, 온다.
형, 형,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내려야 돼. 죽었다.
너 죽으면 어쩔 수 없지? 나 한 명 죽여줄 거야!
<laughs> 와, 나, 나 두세 명, 두 명이야? 와, 나 총 두 명인데 그냥 갔네.